네, 안녕하십니까. 자본시장 영업부 한만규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 이코노미스트 문정입니다.
미국 고용이 상당히 좀 안 좋게 나오면서 이제 금리 인상이 멈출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 때문에 저희 급락이 나왔잖아요.
네. 네네.
이제 달러원 환율이 급락했었는데 이제 그 이후에 얼마나 반등할 것인가가 좀 모두의 관심이었던 것 같습니다.
네네. 네.
뭐 중요, 중요했었던 게 이제 한국 경상수지가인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네.
뭐 저번 주 전망하신 대로 이제 오십사 점 이억 달러 흑자를 좀 기록을 하면서 전월에 이제 사십구 점 팔억 달러죠. 뭐 그거보다는 흑자폭이 좀 증가를 하면서 이건 또 원화의 강세 요인 아니겠습니까?
음. 그렇죠. 네.
그렇죠? 그래서 요런 점, 여기 중요한 이제 지표 전망은 그렇게 흘러왔던 것 같습니다. 저번 주 예상 레인지 한번 보면 이제 하단 천이백구십 원, 상단은 천삼백삼십 원을 말씀해 주셨고, 실제로 이제 저희가 한 천이백구십칠 원에서 천삼백십오 원 정도로 레인지 안에서 이제 움직인 걸로 보고 있습니다.
네. 네.
어, 다만 이제 저번 주에 환율은 천삼백 원을 한번 테스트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해주셨는데, 뭐 천삼백 원대 위에서 좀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줬던 것 같아요.
네. 네. 네네네.
뭐 요거는 원래 그렇게 좀 보신 거였을까요?
어, 일단 낙폭이 워낙 컸죠.
그렇죠, 네.
사실상 십일월 월초에 천삼백오십칠 원에서 어, 지난주 이제 월요일 날 천이백구십칠 원까지 좀 떨어졌잖아요. 근데 어, 미국의 고용 지표가 안 좋았던 부분하고 역외환율이 급락했던 부분도 있지만 또 하나 요인이 어, 국내 증시에 영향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.
네. 음, 네, 맞아요.
그때 공매도 금지 나오면서 어, 나스, 코스닥 지수가 이제 최대치, 최고치를 많이 올랐죠.
어마어마하게 맞습니다.
코스피 지수, 코스닥 지수. 일단은 미국의 뭐 에프오엠씨나 미국 고용 이런 것들로 인해서 달러는 좀 약해진 건 맞는데, 어, 다만 낙, 환 달러 환율의 낙폭이 좀 컸다라는 거, 특히 유독 원화가 좀 강세를 보였던 부분이 있어요. 다른 통화들에 비해서 달러 대비로 원화가 유독 강세를 보였던 부분은 증시 영향이 좀 크지 않았나.
네네네.
예, 특히 공매도 금지 이런 것들이 나오면서 증시가 좀 큰 폭으로 반등했지만 그 이후로 조정을 보였던 게 오히려 환율을 단기적으로 좀 낙폭 키우면서 오히려 좀 반등시키는 그런 요인이지 않았나 보는데, 어, 일단 전체적으로 지금 뭐 이동평균선으로는 백 일 이동평균선 천삼백십팔 원에 상단은 좀 걸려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여기서 이제 되돌렸다라 보기는 어렵고, 다만 낙폭이 컸기 때문에 일부 증시 조정을 보이면서, 어, 좀 환율이 좀 반등하지 않았나라고 보고 있습니다.
음. 어, 그리고 아까 말씀 주신 이제 백 일 이동평균선 천삼백십팔 원 어쨌든 그 반등의 이게 끝이냐, 거길 넘어서서 또 하나의 또 지지선이 되느냐, 이거에 대해서는 혹시 좀 어떻게 생각하실까요?
네. 네. 네, 네. 어, 지금 일단, 어, 이동평균선으로 보면은 일단 오십 일 이동평균선이 천삼백삼십칠 원에 있었어요. 근데 그게, 어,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백 일 이동평균선이 천삼백십칠 원, 십팔 원 정도, 그 다음에 이백 일 이평선이 한 천삼백구 원에 있어서 이거를 사실상 일주일 만에 한 번에 깼거든요.
네. 음.
깨고 그 다음에 되돌렸는데 다만, 어, 백 일 이평선에 좀 걸려있기 때문에 만약 이것을 뛰어넘는다면 아마 다시 천삼백삼십칠 원대로 올라가니까 예, 레인지가 또 한 단계 좀 올라가게 되죠.
그렇죠. 네. 음. 가능성이 좀 높겠네요.
그래서 천삼백십 원에서 천삼백사십 원 레인지가 될 거고, 만약에 그걸 강하게 뚫지 못하고 다시 위에 올라갔다 다시 내려온다 그러면은 이제는 천이백구십 원에서 천삼백이십 원 정도 레인지에 갇힐 거고요. 그래서 앞으로 나올 이제 경제 지표들이 또 중요한데, 미국의 시월달 소비자 물가가 나올 예정이에요. 그래서 물가가 과연 얼마 나올 거냐가 또 중요한데, 거기다가 이제 십오일 날은 미국의 생산자 물가도 있고 또 미국의 가장 중요한 지표인 시월 소매 판매 지표가 있-, 나올 예정인데, 어, 시월 소매 판매 지표는 지난달에 많이 나왔어요.
네.
생각보다 너무 많이 나왔고 소비가 상당히 좋았죠.
음. 네.
그렇기 때문에 기저효과로는 전월비로는 감소할 것이다. 영 점 이에서 영 점 삼.
음.
만약에 감소폭이 더 크다면 미국의 사 분기 소비가 좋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나올 수 있거든요. 그렇게 된다면 미국 장기금리가 오히려 좀 하락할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.
음.
경기가 안 좋기 때문에.
네.
어, 미국 장기금리로 십 년물 국채금리로 저희가 시장에서 보는 게 한 사 점 오 퍼센트를 지지선을 보고 있어요. 그래서 사 점 팔이 깨졌기 때문에 사 점 오 퍼센트가 깨진다면 한 번 더 달러가 약세가 나올 거고, 그렇게 되면은 달러 환율이 다시 한번 천삼백 원을 좀 try 하려고 노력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.
음. 그렇다면 이제 이번 주 환율 좀 레인지는 어떻게 예상하시나요?
어, 네, 맞습니다. 근데 사실 다음 주, 이번 주죠. 이번 주에 나올 미국의 물가나 소매 판매 지표가 예상보다 좀 높게 나올 수도 있거든요. 사실상 시장 예상이 뭐 다 맞는다 보긴 어렵기 때문에.
그럴 수 있죠. 네.
그리고 오히려 내용적으로 만약에 잘 나오게 된다면 다시 또 금리가 또 올라갈 여지도 있고요. 또 미국 연준 인사들의 발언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이번 주 달러 환율은 천이백구십 원에서 천삼백삼십 원 레인지가 예상되고요. 네, 이번 주에 유로원 환율은 하단은 천삼백팔십오 원, 그리고 상단은 천사백이십오 원 정도 예상하고요. 엔원 환율은 팔백육십 원에서 팔백팔십팔 원 정도 등락할 것으로 전망합니다.
아니, 물론 이제 뭐 확증적으로 어떻게 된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이번 주나 저번, 저번 주에 워낙에 변동폭이 컸기 때문에 이번에 레인지 조금 넓게 잡아주신 것 같고요.
그렇죠. 네. 네.
무게는 그래도 아무래도 좀 내려가는 쪽으로 좀 될 가능성이 높다, 뭐 이렇게 정리될 것 같습니다.
네, 맞습니다.
네, 이상으로 똑똑한 환율 이야기 환율똑톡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